규칙 칠을 어긴 지 삼 분째 내 딸 은서의 울음소리가 멈추지 않았다. 아니, 정확히는 멈출 수가 없었다. 은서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었으니까. 천장의 스피커에서, 볼풀장 밑에서, 미끄럼틀 안쪽에서, 심지어 내 핸드백 안에서. 카페 전체가 내 딸의 울음을 반복 재생하고 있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카운터의 직원이 다가왔다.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완벽했다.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는 그 미소가. 규칙 칠 번 기억하시죠? 자녀가 우는 즉시 퇴장하셔야 합니다. 지금 삼 분 십칠 초 경과했어요. 시계를 보지도 않고 정확한 초 단위까지 말하는 게 더 무서웠다. 삼십 분 전. 그날 아침 나는 세 번 울었다. 첫 번째는 은서가 아침 칠 시에 유산균을 거부하며 바닥에 던졌을 때. 두 번째는 어린이집 선생님이 요즘 은서가 좀 산만해요 라고 돌려 말했을 때. 세 번째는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봤을 때. 나는 왜 이렇게 못하는 엄마일까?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동네 맘카페 알림이었다. 초대장 키즈카페 영원한 동심 신규 오픈 이벤트. 무료 두 시간 이용권 선착순 쉰 명. 아이도 즐겁고 엄마도 쉬는 기적의 공간. 첨부된 사진 속 키즈카페는 눈이 부셨다. 북유럽 감성의 파스텔 인테리어, 최신형 놀이기구, 넓은 학부모 휴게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부모 상주 학부모 분리공간 제공. 나는 주저없이 예약 버튼을 눌렀다. 영원한 동심은 지하철역에서 도보 분 거리, 하지만 한 번도 본 적 없는 건물 이 층에 있었다. 이상하다. 이 길 맨날 다니는데. 유리문을 열자 풍선 아치와 함께 직원이 구십 도로 인사했다. 환영합니다. 첫 방문이시죠? 먼저 안전수칙을 꼭 읽어주세요. 그녀가 건넨 에이사 용지. 귀여운 곰돌이 일러스트 아래 아홉 가지 규칙이 적혀 있었다. 키즈카페 영원한 동심 이용 수칙. 입장 후 삼십 분 이내 반드시 음료를 주문하세요. 놀이기구는 시계 방향으로만 이용하세요. 볼풀장에서 공을 절대 밖으로 꺼내지 마세요. 직원이 제공한 간식 외 외부 음식 금지. 화장실은 삼 층을 이용하세요. 이 층 화장실 공사 중. 십칠 시 이후에는 자녀와 함께 계셔야 합니다. 자녀가 우는 즉시 퇴장하셔야 합니다. 절대 웃지 마세요. 규칙을 어길 시 책임은 보호자에게 있습니다. 팔 번이. 웃지 말라고요? 나는 다시 읽었다. 오타가 아니었다. 네. 직원의 미소는 여전했다. 즐거움은 오직 아이들의 것이거든요. 학부모님들은 진지하게 관찰만 해주시면 돼요. 아이의 행복을 방해하면 안 되니까요. 말은 친절했지만 억양이 이상했다. 마치 녹음된 음성을 재생하는 것 같았다. 뭐. 웃을 일도 없긴 한데. 나는 피식 웃었다. 자조적으로. 직원의 눈이 순간 떨렸다. 미소가 영 점 삼 초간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왔다. 그럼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은서는 볼풀장에 뛰어들자마자 환호성을 질렀다. 나는 학부모 휴게실 내 소파에 몸을 던졌다. 두 시간. 딱 두 시간만 쉬자. 커피를 시키려는데 시계를 봤다. 입장한 지 이십팔 분. 규칙 일 번. 삼십 분 이내 음료 주문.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데 왜인지 가슴이 두근거렸다. 나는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다. 직원이 가져온 컵에는 귀여운 곰돌이가 그려져 있었다. 그런데 곰돌이가 웃고 있지 않았다. 입이 일자였다. 삼십 분 칠 초. 내가 주문을 완료하는 순간 휴게실 구석에 시계가 땡소리를 냈다. 다른 엄마들이 일제히 나를 봤다. 일곱 명 정도 있었는데 전부 웃지 않고 있었다. 조용히 커피를 마시거나 휴대폰을 보거나 아이들을 관찰했다. 하지만 누구도 웃지 않았다. 표정 자체가 중립이었다. 설마 다들 진짜 규칙 팔 번을 지키는 거야? 나는 은서를 봤다. 미끄럼틀을 타며 깔깔거리는 딸. 예쁘다고 생각하는 순간 입꼬리가 올라갔다. 바로 그때. 고객님. 직원이 어느새 내 옆에 서 있었다. 규칙 팔 번 위반 일 회 누적되었습니다. 이 회 시 퇴장 조치됩니다. 네. 미소 지으셨어요. 영 점 칠 초간. 그녀는 손목에 스마트워치를 보여줬다. 거기에는 내 얼굴이 찍혀 있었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모습이. 언제 찍은 거지? 저희는 facial tracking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즐거움을 보호하기 위해서요. 나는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걸 느꼈다. 한 시간이 지났다. 나는 인형처럼 앉아 있었다. 표정을 지으면 안 된다. 웃으면 안 된다. 은서가 넘어져도 다른 아이랑 놀이기구를 양보해도 절대 웃으면 안 된다. 그런데 이상한 건 시간이 지날수록 은서가 더 신나 보인다는 거였다. 평소엔 삼십 분만 놀아도 엄마 심심해하던 애가 지금은 한 시간 넘게 쉬지 않고 뛰어다녔다. 아니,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똑같은 동선을 반복하고 있었다. 트램펄린, 미끄럼틀, 볼풀장, 다시 트램펄린. 정확히 시계 방향. 규칙 이 번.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여섯 명의 아이들이 전부 같은 순서로 같은 속도로 놀이기구를 돌고 있었다. 마치 톱니다 바퀴처럼. 우연이겠지. 놀이기구 배치가 원래 저렇게 되어 있으니까. 나는 애써 고개를 저었다. 그때 은서가 볼풀장에서 뭔가를 집어들었다. 빨간 공. 그리고 볼풀장 밖으로 던졌다. 규칙 삼 번 위반. 공이 바닥에 통통 튀었다. 그 순간 모든 아이들이 동시에 멈췄다.
여섯 명의 아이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려 은서를 봤다. 웃던 얼굴 그대로 눈동자만 움직여서. 으아! 은서가 비명을 지르며 내게 달려왔다. 유리벽을 쿵쿵 치며. 엄마, 엄마, 무서워. 나는 벌떡 일어났다. 문을 열려는데 잠겨 있었다. 놀이 시간엔 학부모 출입이 제한됩니다. 스피커에서 직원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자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자립심 교육 시간입니다. 미쳤어. 내 딸이 저렇게 우는데. 규칙 칠 번 위반 경고. 자녀가 울음을 시작했습니다. 삼 분 이내 진정시키지 못하면 즉시 퇴장 조치됩니다. 타이머가 시작됐다. 이백오십구, 이백오십팔, 이백오십칠. 은서야. 괜찮아. 엄마 여기 있어. 나는 유리벽을 두드렸다. 하지만 은서는 울음을 멈추지 않았다. 아니, 울음이 점점 커졌다. 그리고 그 울음이 공간에 흡수되기 시작했다. 천장의 스피커에서 볼풀장에서 미끄럼틀에서 은서의 울음소리가 반향되며 증폭됐다. 마치 카페 자체가 울음을 먹고 있는 것처럼. 백사십삼, 백사십이. 제발, 문 좀 열어줘요. 나는 다른 엄마들을 봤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무표정하게 앉아 있었다. 마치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라는 듯. 아니, 한 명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 그녀가 입을 열었다. 포기하는 게 나아요. 뭐라고요? 시간 되면 문 열려요. 그냥 웃지만 않으면 돼요. 끝까지. 그녀의 눈가에 말라붙은 눈물 자국이 있었다. 사십칠, 사십육. 나는 주먹으로 유리를 쳤다. 금이 가지 않았다. 발로 찼다. 끄떡도 하지 않았다. 은서야. 엄마가 곧 갈게. 조금만. 이십삼, 이십이. 그때 은서가 바닥에 주저앉으며 말했다. 엄마. 왜 안 와? 나. 나쁜 애야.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규칙 따위 집어치우고 유리를 깨부수고 저문을 박살내고 싶었다. 하지만 팔, 칠. 직원이 카운터에서 내게 고개를 끄덕였다. 곧 끝이에요 라는 표정으로. 나는 주먹을 쥐었다. 이를 악물었다. 삼, 이. 은서의 울음이 흐느끼는 소리로 바뀌었다. 일, B. 문이 열렸다. 나는 미친 듯이 뛰어들어가 은서를 안아 올렸다. 은서는 내 품에서 딸꾹질하며 울었다. 작고 따뜻한 내 딸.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그때 직원이 다가왔다. 축하드립니다. 일 단계 클리어하셨네요.
뭐? 이제 이 단계 진행됩니다. 십칠 시까지 남은 시간. 그녀가 시계를 가리켰다. 천육백사십칠. 십삼 분 남았네요. 규칙 육 번 기억하시죠? 십칠 시 이후엔 자녀와 함께 계셔야 합니다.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당장 나갈 건데. 출구는 십칠 시에만 열립니다. 직원이 카페 입구를 가리켰다. 아까 분명 유리문이었는데 지금은 벽이었다. 또한 규칙 팔 번 이의 위반으로 최종 경고 상태십니다. 한 번만 더 웃으시면. 그녀는 말을 멈췄다. 하지만 시선이 향한 곳은 휴게실 구석에 놓인 작은 문. 직원 전용이라고 쓰인 그 문 너머에서 무언가 긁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은서를 안고 구석 소파에 앉았다. 더 이상 울지 않았지만 몸을 떨고 있었다. 엄마. 응, 은서야. 여기. 무서워. 나도. 나는 은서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땀으로 젖은 머리카락. 이 작은 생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 그것만은 확실했다. 은서야, 엄마가 실수했어. 여기 오면 안 되는 곳이었나 봐. 괜찮아. 엄마는 최고야. 그 말에 웃음이 나올 뻔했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피가 났다. 절대 웃으면 안 돼. 그때 옆자리에 그 여자는 다가왔다. 그녀는 조용히 메모지를 건넸다. 삼 층 화장실 가지 마세요. 이 층 화장실은 있어요. 거울 뒤. 왜 이런 걸? 전 여기 단골이에요. 세 개월째. 세 개월? 십칠 시마다 출구가 열려요. 하지만 나가면 이십사 시간 뒤에 다시 오게 돼요. 안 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얼굴 근육은 움직이지 않았다. 유일하게 아이가 웃는 곳이거든요. 천육백오십팔. 이 분 남았다. 나는 은서 손을 꼭 잡고 입구 앞에 섰다. 다른 엄마들도 하나둘 모였다. 총 여덟 명. 전부 무표정한 얼굴로. 십칠 시 정각에 문 열리면 뛰는 거야. 알았지? 응. 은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천육백오십구. 직원이 카운터에서 나왔다. 손에 뭔가를 들고. 케이크였다. 초가 꽂힌 작은 생일 케이크. 오늘 졸업생이 나올 예정이에요. 졸업생? 네. 규칙 팔 번을 끝까지 어기지 않은 분. 딱 한 분. 그녀가 케이크를 내 앞에 놓았다. 축하드려요. 당신이에요. 내가? 세 개월간 관찰한 결과 당신이 가장 죄책감이 강한 어머니로 측정됐거든요. 완벽한 엄마가 되고 싶어하는 욕구. 그 감정이 이 공간의 최고급 연료예요. 천장이 열리기 시작했다. 그 위에서 수백 개의 눈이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아이들의 눈. 아니, 아이들이었던 것들의 눈. 이 카페는 엄마들의 죄책감을 먹고 자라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다는 자책. 아이를 제대로 웃게 하지 못했다는 불안.
그걸 흡수해서 직원이 천장을 가리켰다. 영원히 웃는 아이들을 만들어요. 케이크의 초가 저절로 켜졌다. 자, 소원을 빌고 불어보세요. 그럼 당신은 졸업이에요. 다시는 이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도 돼요. 완벽한 엄마가 되는 거예요. 천칠백. 벽이 사라지며 출구가 나타났다. 다른 엄마들이 뛰쳐나갔다. 하지만 나는 케이크를 봤다. 초를 봤다. 그리고 은서를 봤다. 엄마 안 가? 케이크를 불면 죄책감이 사라진다. 완벽한 엄마가 된다. 하지만 천장의 그 눈들이 전부 죄책감을 포기한 엄마들의 아이들이라면. 나는 케이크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바닥에 내던졌다. 난 완벽한 엄마 안 될 거야. 직원의 미소가 처음으로 무너졌다. 뭐 하시는 거예요? 나는 죄책감 느낄 거야. 평생. 왜냐면 난 불완전한 인간이니까. 근데 그게 뭐 어때? 나는 은서를 안아들고 출구로 뛰었다. 은서야, 엄마는 완벽하지 않아. 맨날 실수하고 화내고 울어. 근데 출구를 빠져나가는 순간 나는 웃었다. 그래도 엄마는 너 진짜 사랑해. 뒤에서 직원의 비명이 들렸다. 공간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나는 돌아보지 않았다. 에필로그. 삼 일 뒤. 나는 은서와 동네 놀이터에 있었다. 시소를 태우며. 엄마, 나 떨어질 것 같아. 괜찮아, 엄마가 잡고 있어. 으악. 미안 미안. 엄마가 실수했다. 우리는 깔깔거리며 웃었다. 완벽하지 않은 엉망인 하지만 진짜 웃음. 그때 휴대폰이 울렸다. 동네 맘카페 알림. 재오픈 키즈카페 영원한 동심 리뉴얼. 새로운 규칙으로 더욱 안전하게. 이번엔 규칙이 단 하나. 규칙 십 절대 떠나지 마세요. 나는 알림을 삭제했다. 그리고 은서를 봤다. 흙 묻은 얼굴로 웃고 있는 딸을. 엄마도 웃어. 그래. 나는 웃었다. 이번엔 누가 뭐래도.